자, 이번에는 드론 외형인 롭이어 팩을 먹으러 갈 거예요. 궤도 엘리베이터를 진행을 하셔서 스파이어4 지역에 오시면 먹을 수가 있고요. 좀 진행하셔서 첫 번째 캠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를 타고 쭉 내려가시고 한 번 더 사다리를 타고 쭉 내려가시고 뒤를 보시면은 저 앞쪽에 올라가는 난간이 있어요. 여기서 2단 점프 위로 쭉쭉 올라가 주시고 왼쪽으로 돌고 왼쪽 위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매달려 주시고 여기로 올라가 주시면 왼쪽에 토관 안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점프, 점프해서 들어가면 되고 요 앞에 있는 상자를 열면 빠밤, 롭이어 팩이 나옵니다. 드론의 외형을 변경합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롭이어 팩이었습니다. 한 바퀴 돌아봐.